마운드 위엔 최지강 선수고요.
좋은 슬라이더를 가지고 있는 최지강 선수예요.
예.
야수를 하다가 지금 투수로 전향을 했습니다.
그렇죠. 2022년에 육성 선수로 입단을 했고 지난 시즌 성적 좀 보셨습니다. 대학 가서 이제 투수로 전향을 했던 최지강 선수였고요. 스윙 스트라이크, 강릉 영동대학교 출신. 1-1 한동희가 타석에 있습니다.
슬라이더를 많이 던지는 투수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저렇게 hitting point를 만들면 다 헛스윙입니다.
예. 몸쪽. 또 타우는 3구째 끌려오지 않았습니다. 148km의 빠른 공.
세 번째 타석에서 중견수 쪽으로 타구를 보냈잖아요.
예.
그런 타이밍으로 타격을 하려다 보면 좋은 타이밍이 될 거예요.
예.
그런데 만약에 초구처럼 스윙을 한다고 한다면 떨어지는 볼은 더더욱이나 안 맞고요.
4구 바깥쪽. 스윙 인정되고 있습니다. 2-2입니다.
예, 충분히 스윙 판정을 받을 수 있는 위치까지 나와버렸어요.
예.
지금 저런 볼에도 나온다는 건 hitting point를 지금 잘못 잡고 있다는 겁니다. 한동희 선수가.
5구 스윙 삼진.
예.
두산이 이병헌이 예.
타일 코치가 조금 더 원포인트 조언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스트라이크가 들어왔는데도 저렇게 헛스윙을 한다는 것은 hitting point 조절을 잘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슬라이더였고
네.
두 번째 아웃 카운트를 결국 이병헌 선수가 아니라 최지강 선수가 삼진으로 한동희 상대 삼진으로 만들어냈습니다. 고승민 5번 타자. 초구 낮습니다. 148km의 빠른 공. 오늘 2루타 하나 있습니다.
각도가 생기는 변화구를 투구하지 않고 빠른 볼이 왔을 때 고승민 선수가 놓치지 않아야 돼요.
예. 원볼 노 스트라이크.
이 변화구를 계속 투구하다 보면 최지강 선수가 이겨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오늘 고승민 선수는 체인지업이라든 이런 그 구종에는 대응을 잘했습니다만 저렇게 각도가 생기는 변화구에는 조금 미흡한 점이 있었거든요.
예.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149km의 빠른 공이 바깥쪽으로 낮게 왔습니다.
지금도 변화구, 그러니까 슬라이더를 던져서 승부를 해야 되는 카운트예요.
예. 좌우 타자 상관없이 지금 예.
그래서 뭐 그렇습니다. 예. 안 그러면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빠른 볼을 투구를 해서는.
주자 1, 2루시에 게다가 상당히 강했던 고승민 선수인데요. 4구 몸쪽 공을 마음껏 퍼올렸습니다. 조금은 둔탁한 타구음이 났고 중견수 정수빈이 마지막 아웃 카운트 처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롯데자이언츠 1, 2, 3번 특히 잭 렉스 선수가 오늘 경기의 여섯 번째 출루 네 번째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두 자릿수 득점에 도달한 롯데자이언츠입니다. 경기 이제 두산베어스의 11회 말로 이어지겠습니다. 잠시입니다.